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결혼한 지 일 년 조금 넘은 삼십 대 여자입니다. 욕심 많은 시댁과 진흙탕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어머니가 암으로 일찍 돌아가셨습니다. 자궁암이었는데 완치인 줄 알았다가 결국 재발해서 세상을 떠나셨어요. 외가 쪽은 원래 재산이 많았고 당시 외할머니께서는 어머니에게 주려던 건물을 작년 봄 저에게 주셨습니다. 아버지는 어머니가 돌아가신 이후에도 재혼하지 않으셨어요. 말씀하시기를 사춘기 딸에게 더 큰 혼란을 주고 싶지 않으셨다고요. 저는 외동딸로 아버지에게 단 한 번도 맡기는커녕 싫은 소리조차 들어본 적 없습니다. 딸바보인 아버지 덕에 다른 친구들보다 더 예쁨 받고 사랑받으며 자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혼하기 전까지도 저는 아버지랑 여행도 자주 다니고 늘 가깝게 지냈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부동산업을 하시는데 생활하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으십니다. 제가 결혼할 때도 넉넉지 못한 시가와 남편의 사정을 고려하여 아버지 소유의 이십 평대 아파트에서 생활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이 집은 아버지가 혼자 사시는 집에서 걸어서 이십 분 정도의 거리에 있어요. 시가의 경우 퇴직하신 시아버지와 평생 전업주부만 하던 시모가 연금으로 생활을 하는 상황이었어요. 게다가 아직 시집가지 않은 남편보다 두 살 많은 신우도 있었고요. 원래 아예 재산이 없던 집은 아닌데 시부가 친구 보증을 서면서 한순간에 망해버렸다고 남편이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결혼식도 제가 칠 정도 부담하고 남편이 삼 정도 부담해서 했습니다. 결혼식을 올리기 전까지는 시모도 아가씨도 저에게 정말 잘 해줬기 때문에 이 점에 대해서는 조금도 억울하게 느끼거나 하지 않았네요. 남편과 저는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학원에서 만났습니다. 하지만 저는 시험을 앞두고 건강이 급격히 나빠져 시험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반면에 남편은 한 번의 재수 끝에 칠 급 공무원이 되었고요. 그 이후로 저는 아버지 부동산업을 이어받을 것 같아서 아버지 밑에서 일을 배우고 있습니다. 또한 저는 제 건물에서 나오는 월세가 있기 때문에 굳이 직장 생활을 하지 않아도 생활이 가능하거든요. 지금 생각해보면 건물을 받기 전만 해도 오히려 남편과 다투는 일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런데 건물을 받고 나서부터 남편과 제 관계가 묘하게 어긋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일단 사건의 발단은 건물에서 나오는 월세를 왜 제가 관리하냐는 시모의 불만 때문이었습니다. 제 건물임에도 불구하고 시모는 계속해서 부부재산은 공동재산인데 왜 그걸 저 혼자 관리하냐는 거였죠. 제가 이건 공동재산이 아니고 제가 상속받은 제 재산이라고 몇 번을 정중히 말씀드려도 소용이 없으시더라고요. 참고로 건물에서 받는 월세는 한 달에 이것저것 다 빼고 나면 팔백 정도 됩니다. 게다가 제 건물 일 층에 공실이 났다는 걸 알게 된 아가씨가 자기는 옛날부터 카페를 해보는 게 꿈이었다면서 자기한테 세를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일단은 자리를 잡아야 된다고 일 년의 시간을 달라더군요. 한마디로 일 년은 공짜로 장사를 하고 싶다는 거예요.
보증금이나 월세 같은 거 없이요. 하지만 친정 아버지가 저에게 말씀하시길 사업을 할 때는 절대로 애매하게 돌려서 이야기를 하면 안 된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저도 신우에게 딱 잘라 거절했습니다. 건물주와 세입자의 관계로 아가씨와 얽히기 싫다고 말이죠. 사실 아가씨가 어떻게 생활하는지 저도 본 게 있잖아요. 절대로 성실한 사람이 아닙니다. 저희 친정아버지는 늘 저에게 가방이나 지갑 같은 선물을 많이 사주시는 편이었어요. 정작 저는 그런 물건에 크게 관심이 있는 편은 아니었지만 만약에 친정 어머니가 계셨다면 분명히 이런 걸 사주고 싶으셨을 거라면서요. 그리고 결혼 초에 신우는 저희 집에 괜히 이유도 없이 와서는 빌려달라고 떼를 쓰고 가져가서 돌려주지 않는 경우가 몇 번 있었거든요. 매번 술 마시다 잃어버렸다거나 누가 훔쳐갔다는 핑계로요. 신우하고 그런 물건 한두 개로 날 세우기 싫어서 미운에 떡 하나 더 주는 심정으로 괜찮다고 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저를 호구로 봤던 건지 이제는 가게까지 내달라는 거잖아요. 이런 아가씨를 제가 뭘 믿고 제 돈 투자해서 카페를 만들어주나요. 그런데 이 일을 들은 시모가 노발대발 난리가 났더라고요. 저에게 싸가지가 없다면서 아가씨한테 이러는 건 다 제가 남편하고 시댁을 무시해서 그러는 거래요. 시댁 식구들 어려운 줄 모른다면서 이참에 단단히 버릇을 고쳐놔야겠다며 전화로 막말을 시전하시더라고요. 그래도 제가 아무런 반응이 없자 남편이라는 시청까지 찾아가서 남편을 붙들고 하소연을 하셨나 봐요. 바보 같은 남편이 그 하소연에 넘어가서는 저에게 그냥 이번만 해주면 안 되냐고 헛소리를 하더라고요. 눈 딱 감고 해줄 수도 있었겠지만 사실 저는 이게 마지막이 아니고 이제 시작이라는 예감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이따금씩 저에게 네 시아버지가 집에만 있으니까 좀이 쑤시는가 보다면서 니네 아버지, 그러니까 저희 친정아버지를 말하는 거예요. 맨날 저희 아버지더러 사돈이 아니고 너네 아버지 그렇게 표현하세요. 아무튼 니네 아버지 사무실에서 뭐 자빌이라도 하게 취직 좀 시켜달라고 하셨어요. 월급은 삼백 정도면 된다는 말씀과 함께요. 그래서 아마 제가 신우에게 카페를 해도 된다고 하면 분명히 다음에는 시아버지 일자리도 밀어붙이실 분들이었어요. 저한테는 이도 안 들어가니까 시모랑 아가씨가 어지간히 화가 났던 모양이에요. 자기 아들을 달달 볶았는지 이제 슬슬 남편도 짜증이 난 눈치더라고요. 급기야 며칠 전에는 술을 잔뜩 마시고 들어와서는 저더러 그까짓 건물 하나 있는 걸로 왜 유세를 부리냐며 어림도 없는 헛소리를 하더라고요. 제가 요즘 카페가 얼마나 많은지 아냐고 장사 우습게 보는 거 아니라고 말했어요.
자꾸 이런 식으로 나오면 시댁 식구들하고 안 보고 살겠다고 했어요. 그러자 남편이 저에게 쌍욕을 하며 시댁으로 가버렸습니다. 그래도 제가 전화도 안 하고 아무런 반응을 안 보이자 한 일주일 만에 들어와서는 한다는 소리가 이제 집에 저희 친정 아버지 모소시게 하랍니다. 친정 아버지 집에도 한 달에 한 번만 가라고 하더라고요. 이십 분 거리 사시는 친정 아버지 혼자 식사하시는 게 마음에 걸려오고 갔던 거고, 그렇다고 저희 아버지가 남편하고는 한 번 제대로 마주친 적도 없는데 갑자기 친정 아버지를 걸고 넘어지니 이놈이 제정신인가 싶더라고요. 지금 사는 이 집도 친정 아버지가 해주신 거나 마찬가지인데 남편이 무슨 생각으로 저러는지 어이가 없더라고요. 저는 그렇게는 못하겠다고 맞섰고요. 그러더니 이번에는 시모한테 잘못했다고 시모가 하라는 대로 하겠다고 사과하랍니다. 다시 한번 싫다고 했더니 예의는 어디다 팔아먹고 맨날 지 애비밖에 모른다면서 애비애비 거리더라고요. 저더러 엄마 없이 자라서 시모한테 효도하는 법도 모른다면서요. 그 말을 듣고 있으니 가슴을 누가 후벼 파는 것 같아서 짐 싸서 아버지 집으로 와버렸습니다. 집에 오자마자 제가 꺽꺽 울어대니 친정 아버지가 놀라서 왜 그러냐고 물으셨어요. 저는 그동안 있었던 일을 말씀드렸고 친정 아버지는 일단 마음을 추스리라고 하셨습니다. 아버지가 방법을 찾아보겠다고요. 결혼 전에 쓰던 방에서 마음을 추스리며 내린 결론은 이혼이 답이더라고요. 제가 뭐 한다고 이런 시댁에 돈줄이 되어야 하나 싶어서요. 아침까지 남편한테 친정 집 전화로 제 핸드폰으로 계속 전화가 오더라고요. 시모한테도 몇 번 왔고요. 집에 가서 마저 짐을 챙겨오고 싶은데 혹시나 시모를 마주칠까 무서워서 못 가겠더라고요. 친정 아버지는 고모한테 전화해서 제 이야기를 다 하셨나 봐요. 고모와 사촌 오빠까지 저를 위해 나서주겠다고 했어요. 참고로 고모부는 법률 쪽에서 일하셨기 때문에 법적 절차는 걱정할 것 없다고 하셨습니다. 다들 제 손을 꼭 잡아주면서 앞으로는 어려운 일도 힘든 일도 없을 거니까 마음만 강하게 먹으라고요. 점심을 먹고 저와 사촌 오빠는 제가 살던 집으로 향했습니다. 도어락도 바꾸고 남편도 내보내기 위해서요. 저희 아버지 집이니 아버지가 나가라고 하면 어쩔 도리가 없으니깐요. 집안에 간이 아니나 다를까 시모와 아가씨가 거실에 떡하니 앉아있더라고요. 저는 떨리는 마음을 추스리면서 그 둘을 유령 취급하고 제 짐 몇 가지를 챙겨서 방에서 나왔습니다. 열쇠하는 분을 불러 도어락을 바꾸기 시작하니까 시모랑 아가씨가 난리가 났습니다. 사촌 오빠 옷을 잡아 끌고 저를 때렸습니다. 결국 오빠가 경찰도 부르고 친정 아버지도 오셨습니다. 그러자 그렇게 고함 지르고 난리 치던 시댁 사람들이 눈치만 살살 보고 조용해지더라고요.
친정 아버지가 당장 네 아들 짐 싸서 내 집에서 나가라고 소리를 치시면서 눈에 보이는 남자 물건은 다 현관 밖으로 집어 던지시는데 그런 아버지의 모습은 태어나서 처음 보는 것 같았습니다. 시집 잘못 간 바보 같은 저 때문인 것 같아서 눈물이 나더라고요. 시모와 아가씨는 저더러 독하다 천벌받을 거다라며 악담을 하고 짐을 주워 가더라고요. 저도 더 이상 가만히 있기는 싫어서 아가씨 뒤에 달라들어 자빠뜨렸습니다. 아가씨가 미쳤냐고 저한테 고함을 지르길래 저도 질세라 뺨을 때리면서 거지같이 어디 빌붙을 궁리하지 말고 네 능력으로 인간답게 살라고 했네요. 시모랑 아가씨가 고소한다고 난리치길래 나도 할 거니까 두고 보라고 소리 질렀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놈한테 다시 전화가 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이번에는 피하지 않고 받아서 말씨름 더 이상 하고 싶지 않으니까 그만하라고 했어요. 이혼하기로 결정했고 법대로 하자고요. 그러자 남편 말이 시모가 주도권을 잡아야 한다고 세게 나가라고 해서 자기가 그런 거라고 잘못했다고 싹싹 빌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더 이상 귀찮게 하지 말라고 했어요. 찾아오지도 말고 그러면 당신한테 불리한 증거만 쌓인다고요. 그러자 이제는 문자로 계속 잘못했다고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사정을 하네요. 지금도 생각하면 다시 손이 덜덜 떨립니다. 정신 차리려고 하루에 세수만 몇십 번은 하는 것 같네요. 법적인 절차를 밟으면서 알게 된 일이지만 시모랑 아가씨는 남편을 통해 알았었는지 저희 아버지에게 어려운 줄도 모르고 몇 번이고 연락을 했었더라고요. 저를 설득시켜서 그 건물의 카페를 열게 해주라고요. 씨알도 안 먹히니 나중에는 저희 아버지에게 사업하신다는 분이 융통성도 없고 답답하시다며 가족끼리 이러는 거 나중에 지옥 가실 거라는 저주스러운 말도 서슴지 않으셨더라고요. 남편이 재산 형성에 기여한 바도 없고 함께 산 세월도 길지 않아서 이혼에 관해선 더 이상 걱정할 일은 없을 거라고 고모부가 다시 알려주셔서 지금은 그래도 마음이 한결 편안합니다. 앞으로도 힘든 일이 많겠지만 잘 버텨보려고 합니다. 친정 아버지는 원하면 해외에 가서 못다한 공부를 더해도 좋고 아니면 무식하게 시댁처럼 무턱대고 사업한다 하지 말고 계획하고 배워가며 장사 한번 해보라고도 하시네요. 당분간은 이런 힘든 시간은 잊고 미래만 바라보며 살아보려고요.